안녕하세요. 레몬 몰랑몰랑이입니다. 준비물은 펠트지 하얀색과 빨간색 조금, 그리고 갈색, 하얀, 빨간 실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바늘과 가위와 솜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Let's go! 자, 이렇게 토끼 두 개를 잘랐는데요. 이거를 이제 꼬매야 되거든요. 그 우선은 제가 꼬매고 올게요. 이거 보이시나요? 어, 여기 뒷부분만 다 꼬맸어요. 그, 다 해서 솜을 넣으면, 어, 솜이 잘 안 들어갈까봐, 어, 귀만 했어요. 자, 이제 솜을 넣어볼게요. 이제 여기까지 했는데요. 어, 이 뒷부분까지 다 꾸며볼게요. 자, 이거 완성했어요. 솜을 넣고. 어, 이제 눈만 그리면 되는데 실로 눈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그림으로 그려도 돼요. 저는 그림으로 그릴 건데요. 자, 이렇게 그려주면 끝! 자, 안녕하세요. 레몬 몰랑몰랑입니다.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. 그럼 안녕.